할렐루야. 오늘은 잠언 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잠언 1장 1절부터 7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오늘은 지혜와 훈계, 지혜와 훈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새벽마다 잠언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욥기서에 이어서 잠언을 묵상하려 하다 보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겠다는 겸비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갖게 됩니다. 욥기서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웠습니까? 인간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배웠습니다. 특히 인간이 생각하는 지혜와 지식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고 심지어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잠언하면 지혜, 지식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단어의 의미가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미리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잠언의 서론은 너무 중요한데요. 잠언 서론은 1절부터 7절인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1절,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말은 솔로몬이 한 모든 말을 기록한 것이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현한 아주 특징적이고 상징적인 인물이죠. 열왕기상 3장 11절부터 12절에 보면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러므로 솔로몬의 잠언이다 라고 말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살았던 솔로몬이 행했고 가르쳤을 것이라 여겨지는 가르침들의 모음집이다 라는 말씀으로 이 모음집에 있는 가르침들은 매우 큰 권위를 갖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솔로몬의 가르침이 많긴 하지만 모든 가르침들이 솔로몬이 한 가르침이 아니죠. 솔로몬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의 권위 있는 가르침을 히스기야 왕 시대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 편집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잠언서론은 1절부터 7절이라 그랬죠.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이 단어들의 의미를 잘 이해하는 것은 잠언서를 이해하는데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하실 때 사용하신 그 단어들의 의미를 깊이 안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조금이나마 본뜻에 가까이 접근하려는 노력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잠언을 묵상하는 저희들에게 큰 도움을 주리라 믿습니다. 오늘부터 며칠에 걸쳐서 잠언서의 가장 중요한 단어들에 대해서 먼저 상고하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단어는 지혜와 훈계입니다. 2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여기서 지혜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일까요? 바로 이 일을 성사시키는 실제적인 능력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을 성사시킬 때 그가 지혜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지혜의 일 중에 가장 큰 일은 바로 천지 창조입니다. 곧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잠언 8장 22절부터 31절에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 하나님의 지혜로 행하신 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천지 창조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가 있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에게 지혜가 있다면 남을 모방하거나 따라하거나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새 일을 기대하고 시작하고 성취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곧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그런데 이 창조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훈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잠언서가 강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삶은 쉽게 얻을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일을 시작하고 완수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세상에 존재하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지혜를 받습니까? 바로 훈계를 받은 사람인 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참 지혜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훈계를 받는 자, 곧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지혜, 신적인 능력, 창조적 능력이 함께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그를 지혜로운 인생이다 라고 칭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새벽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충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창조적 능력이 함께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즉 하나님의 훈계를 기뻐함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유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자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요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여, 그 높으신 지혜와 경륜 앞에 겸손히 엎드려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충성을 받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훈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사 우리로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시사 하나님처럼 새 일을 행하며 창조적인 삶을 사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창조주 우리 아버지께 순종하며 살기로 작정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게 될 줄 믿음으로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